이 영상은 원익로보틱스의 경쟁자인 생추어리 AI의 기술을 보여줍니다. 미국의 유일한 경쟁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역설적으로 미국 기업들이 이 정도의 고성능을 구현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비용을 쏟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고요. 가성비와 표준화를 잡은 원익로보틱스의 시장 지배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반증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트럼프의 행정명령, 과연 원익홀딩스의 주가적인 측면에 있어서 어떠한 원동력으로 자리를 잡게 될 건지, 경쟁사와 굳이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장벽을 구축해주고 있는지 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미국 로봇 시장은 미국의 1850년 서부 골드러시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슬라라든지 이제 구글, 아마존, 피규어 AI 같은 이러한 빅테크 거인들이 지금 휴머노이드라는 이 금광을 찾아서 미친 듯이 지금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금광을 찾기 위해서 달리고 있지만 정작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 금광은 자, 꽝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자, 이 금광을 캐기 위한 곡괭이라든지 청바지는 무조건 팔립니다. 지금 우리가 볼 때 이제 미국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손 개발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고 있는데 사실상 여기에서 완성이 된 게 아니라 추가적인 R&D 비용, 수년의 시간, 이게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로봇손을 개발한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원익홀딩스의 경쟁자들이 이제 막 우후죽순 나타나서 로봇을 개발한다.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본질적으로 봤을 때는 누가 더 physical AI에 대한 데이터를 지금 빨리 학습을 하고 이 데이터를 누적을 하느냐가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뽑아야 되는데 지금 이 손으로 알레그로 핸드로 큐브를 돌리는 모습을 보고 계실 텐데, 자, 이 돌리는 거 하나하나도 데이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뽑으려면은 기본적으로 이 로봇 손의 가격이 있어야 됩니다. 자, 가격이 있어야 되는데 차라리 그냥 1,000만 원짜리 하는 알레그로 핸드를 사서 학습을 시키자 라고 하는 게 엔비디아도 지금 요렇게 나오거든요. 엔비디아가 요렇게 자리를 잡았다라는 것은 이거는 전 세계 스탠다드, 표준으로 지금 자리를 잡았다라는 겁니다. 이 모습이 현재 미국 연구실의 리얼한 풍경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익홀딩스의 알레그로 핸드는 로봇계 레고블록이자 필수 이 소비재로, 필수재로 지금 이제 자리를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경쟁자들도 이제 physical AI에 대한 학습을 하고 있겠죠. 제가 영상 초기에 말씀을 드린 게 지금 생추어리 AI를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다른 경쟁사가 있어요. 어디다? 섀도우 로보틱스입니다. 지금 이제 섀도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페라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로봇 손 한 짝에 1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로 1억입니다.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는 1,000만 원 정도예요. 근데 가격만 싼 게 아니라 성능도 좋습니다. 뭐가? 알레그로 핸드가. 그래서 지금 알레그로 핸드가 범용으로 사용이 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경쟁자들보다 오히려 압도적으로 지금 데이터가 로봇 손에서 축적이 되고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지금 먼저 달려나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상 이제 메타도 마찬가지지만은 촉각 센서 기술 디짓 360이죠. 이거를 이제 상용할 파트너로 원익 홀딩스를 로보틱스를 지금 찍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로봇에 있어가지고 가장 선두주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선두주자다? 그만큼 학습 데이터, physical AI의 학습 데이터를 가장 많이 지금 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중요한 건 이겁니다. 트럼프 행정명령으로 봤을 때, 자, 중국산 쓰지 마라. 그러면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제조 파트너는 어디가 되겠습니까? 미국 자국 아니면은 우리나라예요. 그래서 야, 그러면은 지금 가격은 미국 애들이 좀 더 비쌀 수는 있겠지만, 자, 오히려 이제 효율, 과연 이제 로봇, 미국 쪽의 로봇손이 더 잘 움직이지 않냐? 자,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팩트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테슬라 옵티머스의 핸드랑 좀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지금 테슬라 옵티머스는 이 손만 따로 팔진 않아요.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테슬라 옵티머스 제네레이션 3의 이 손을 쓰려면은 테슬라의 로봇을 통째로 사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로봇 스타트업이나 연구소는 테슬라 부품을 구매할 수가 없어요. 즉 B2B 있죠. B2B 상용 부품 시장. B2B 시장에서는 테슬라는 경쟁자가 아닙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테슬라 손을 쓰려면은 테슬라 로봇 한 대를 통째로 사야 되잖아요. 이게 양날의 검이에요. 왜냐면은 그만큼 학습 데이터가, 누적된 학습 데이터가 알레그로 핸드보다 적을 수밖에 없다라는 반증입니다. 다른 스타트업도 마찬가지지만은 손만 팔진 않아요. 그냥 세트로, 로봇을 한 세트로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대학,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오픈소스 표준처럼 깔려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공유하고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은 지금 학습 데이터가 쌓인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타와의 협업도 뭐 기술 제휴가 아니라 사실상 이제 메타도 스마트 글래스죠. 스마트 글래스를 냈기 때문에 여기에서 메타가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로 로봇손의 초기 시장 점유율을 잡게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추가적인 상승이 불가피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로봇 행정명령은 미국 또한 로보틱스 산업에 올인을 한다라는 반증이에요. 그래서 생각해 보시면은 많은 기업들이 지금 이제 physical AI, physical AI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이제 금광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금광인데 사실상 이제 원익홀딩스, 원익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는 뭐다, 여러분들? 금광을 캐기 위한 인부들에게 곡괭이와 청바지 같은 이러한 물품을 파는 역할이다. 이게 돈을 더 많이 벌었어요, 골드러시 때. 그래서 전쟁터에서도 마찬가지지만은 돈을 가장 많이 버는 게 누굽니까? 무기상인이 돈을 가장 많이 벌잖아요. 전쟁터에서도. 미국이 로봇 전쟁을 벌일수록 그들의 손에 쥐어질 무기는 원익의 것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원익은 여러분들 휴머노이드계에 있어서 무기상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에 뭐 추가적인 조정을 암시하는 요 캔들이 지금 발생을 했었지만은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이 기세에 굴하지 않으려고 하는 반발작용을 보여줬잖아요. 그렇다라는 것은 뭐예요? 직전 고점을 돌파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과정이고, 그렇죠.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에서 그냥 밀렸어야 됐어요. 그냥 밀렸어야 되는데, 자, 이거를 돌파하기 위한 발사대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뭐다, 여러분들? 결국 스토리는 직전 고점을 때린 후에 2차적인 추가 시세를 이어나간다라는 반증이에요. 그게 지금 이제 원익홀딩스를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될 이유인 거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좀 분석을 도와드렸는데, 사실상 지금 여러분들이 뭐 수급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도 우리가 checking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딱히 의미 있는 게 없어요. 지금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외국인들, 기관들 하루 사고 그냥 하루 사고 하루 팔고 나가버립니다. 그러니까 꾸준한 지금 그런 건 없어. 다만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기타 법인의 움직임이에요. 왜? 이들은 내부자입니다. 내부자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물량을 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내부자 입장에서도 강력한 모멘텀이 아니면 웬만하면 주식 안 삽니다. 근데 내부자들이 지금 오히려 외국인 기관들보다 더욱더 적극적으로 권한을 행사하면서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뭐예요? 안 봐도 비디오인 게 직전 고점 돌파하고 2차 시나리오를 강력하게 뽑아준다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좀 분석 도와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서 가장 비싼 수업료는 뭘까요? 여러분들 가장 비싼 수업료는 돈을 잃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이게 아닙니다. 내 눈앞에서 뻔히 터진 황제주들을 의심만 하다가 놓쳐버린 그 기회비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에 관련해서 정보 하나 드릴 테니까는 여러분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지금 타임머신을 타고 4월로 돌아간다면 전재산을 털어서라도 이 HJ중공업을 사시겠습니까?
당연히 집 팔아서라도 사시겠죠. 8,500원 하던 주가가 불과 5개월 만에 34,000원, 무려 4배까지 갔으니까요. 그때 1억만 넣었어도 지금은 계좌 앞자리가 바뀌어서 4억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이 지난 3월 달로 돌아가시면, 이 3월 달로 돌아가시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자, 4,000원 밑에서 잡으시겠습니까? 이거는 마찬가지로 33,900원까지 5배를 갔습니다. 그래서 지난 3월달과 4월달 제 텔레그램 방에 계셨던 분들은 실제로 이 타임머신을 타셨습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지난 3월 5일이었죠. 자, 보시면은 4,000원, 주가가 4,425원이었을 때 보시다시피 사람 손과 닮은 로봇손 나올 거니까는 이 주식 강력 매집하셔라. 그래서 이 이후로 실제 주가가 또 조정이 한번 또 나왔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이 발생을 했었지만 끝났다라고 남들 다 도망갈 때 저는 정확히 추가 매수를 더 하셔야 된다 라고 신호를 드렸으니까요. 도대체 제가 무슨 깡으로 바닥에서 이렇게 과감하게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운이 좋아서 맞췄을까요? 아닙니다. 비밀은 딱 하나입니다. 저는 뉴스를 보지 않습니다. 다만 이 주식이 얼마나 오래 쉬었는가에 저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HJ중공업이나 원익홀딩스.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이 주식이 얼마나 오래 쉬었죠? 지난 2024년 4월부터 올해 2월까지 여기 보이시는 이 회색 막대기는 말 그대로 세력들이 들어오지 않은 상황을 그대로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회색이었던 이 막대기가 빨간색이죠. 주황색보다 강도가 더 강한, 노란색보다 더 강도가 강한 빨간색이 잡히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결국 메이저 세력이 자, 의도치 않게 지금 들어왔다라는 거고, 빨간색이 잡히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확신이 주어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발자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이 발자국이 지난 3월달 선명하게 찍혔기 때문에 주가는 빠지더라도 흔들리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여기 있었고, 결국 주가는 이렇게 올라갔죠. HJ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HJ중공업도 이 주식이 오래 쉬었단 말이에요. 오래 쉬었습니다. 1년 넘게 쉬었다가 갑자기 이렇게 바닥에서 자, 빨간색이죠. 메이저 세력들이 진입했다라는 신호가 찍히면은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때부터는 빠질 때마다 오히려 물량을 더 거둘 수 있다라는 확신으로 진입을 해야지 결국은 어떻게 된다? 이러한 대시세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들 공포에 떨 때 저는 텔레그램 방에서 답안지 드리듯이 이런 식으로 이제 지난 4월 달이었죠. 지난 4월 달에도 HJ중공업 답안지 보듯이 이렇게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겁니다. HJ중공업도 8,500원 넉넉히 본다라는 관점으로 진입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이제 이거 보시고 발자국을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계좌 앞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반면에 의심하고 뉴스만 보셨던 분들은 4배, 5배 이렇게 오른 차트만 보면서 속만 쓰리시죠. 그래서 주주님들 이제는 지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아요. 하지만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자, 다음 버스는 반드시 온단 말이에요. 올해 내가 주식농사 만족하게 못 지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다음 버스 오잖아요. 제2의 원익홀딩스, 제2의 HJ중공업, 제2의 두산에너빌리티, 다음 버스 제2의 알테오젠. 다음 버스는 어차피 오니까 우리가 미리미리 좀 타보자라는 거죠. 방금 막 원익이랑 HJ중공업도 찍혔던 그 거대한 발자국이 또 다른 종목에서도 발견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은 패턴이 소름 돋게 똑같습니다. 이 주식 얼마나 오래 쉬었냐? 2년가량 쉬었어요. 2년가량 쉬다가 어떻게 됐다? 빨간색의 막대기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빨간색 막대기가 지금 들어왔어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뭡니까? 자, 이거는 원익이나 HJ, 두산에너빌리티, 알테오젠처럼 사실상 매집 흔적을 남기면서 출발 시동을 걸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 빅테크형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에 대해서 검증이 완료가 된 기업이고, 또한 액추에이터뿐만 아니라 자체적인 기술로 로봇손에 대한 촉각 기술까지 내재화를 시켰습니다. 예, 이미 다 끝났어요, 여러분들. 저랑 같이 이 세력의 발자국 밟고 이 주식 올라타보도록 하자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주식 남들보다 미리 선점하시고 기다리는 동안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는 계속해서 지속적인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 11월 19일이죠. 11월 19일 날 이제 노타라는 종목을 조정이 나올 때 이렇게 좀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노타 말 그대로 신규 상장주고 이제 삼성이 지분을 갖고 있는 주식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주식을 요렇게 11월 19일 날 자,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올 때 여기에서 먹을 자리가 크게 나올 자리니까는 남들보다 미리 선점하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노타가 이렇게 슈팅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텔레그램방에 계신 주주분들이 이런 식으로 노타 뭐 단기 20% 수익, 단기 50%의 실질적인 수익을 이렇게 또 챙겨 가셨고요. 그래서 나도 이 3개월 대수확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수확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영상 이제 설명창에 이렇게 간편 문자 보내기 제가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요거 한 번만 터치해 주시면은 2초 이내로 바로 문자 이렇게 보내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확인 후에 전략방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는 요거 터치하셔가지고 바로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